어, 그리고 제가 계양의 국회의원 후보이기도 하고 또 인천 시민이기도 하기 때문에 인천 경제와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김포공항으로 인해서 인천이 특히 계양 지역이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도 보면 수도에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민간 이런 항, 공항이 이 근거리에 이렇게 두 개씩 있는 경우가 많지가 않습니다. 매우 비효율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인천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김포공항을 인천공항으로 통폐합 이전하고 강서 그리고 김포, 계양 이 일대의 수도권 서부 지역의 핵심 거점 신도시를 반드시 건설해야 합니다. 그래야 인천이 삽니다. 그래야 계양이 삽니다. 그리고 공항 기능도 인천으로 통합해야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필요하면 공항 활주로 증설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치는 국민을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권자로서 국민에 대한 예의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국민에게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국민을 상대로 속여서 정치적 이익을 획득하는 정치, 이제 절대로 계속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김포공항 기능을 인천공항으로 통합하면 제주도 관광 경제가 나빠진다. 여러분, 김포에서 이륙하면 관광, 제주 관광 잘 되고 인천에서 이륙하면 제주 관광이 잘 안 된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여러분? 김포공항으로 가는 시간이나 예를 들면 서울 강북이나 저기 경기도 성남이나 이런 데서 김포 가는 거하고 인천 가는 거하고 시간차가 얼마나 납니까? 그리고 여러분, 지티엑스 D 노선 인천공항과 강남, 그 다음에 경기도 이 동쪽을 연결하는 지티엑스 D 노선을 현 집권 세력이 없애버렸지 않습니까? 그 지티엑스 D 노선을 건설해야 합니다. 건설해서 Y자로 건설하고 인천공항으로 연결해서 강남으로 연결하면 김포공항 들르지 않고 논스톱으로 인천공항으로 달리면 추가되는 시간이 십 분도 더 안 됩니다. 십여 분 정도 불과하죠. 지티엑스 D의 사업 경제성도 올라간다 그 말입니다. 그게 제대로 된 정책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짓말, 김포공항을 인천공항으로 통합하면 제주관광 망가진다. 이런 삼척동자도 아는 거짓말을 명색이 서울시장이라는 분이, 집권당의 지도부라는 분들이 하면 되겠습니까?
이거 다섯 살짜리 바보고, 아니 뭐, 이 다섯 살짜리 미성년 어린아이 투정이거나 아니면 알고도 하는 거짓말, 악당의 조작 선동 아닙니까, 여러분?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을 하거나 정말 어린아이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지적 수준을 갖고 있다면 책임을 물어야 되겠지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어서 드리는 말씀인데, 국민의힘은 없는 거짓말 지어내서 국민들에게 조작 선동하고 상대방을 나쁜 사람 만드는 아주 특이한 특별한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나쁜, 나쁜 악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외국에서 제주를 갈 때 제주 직항도 있지만 대개는 인천공항을 통해서 제주도로 갑니다. 그렇죠? 제주도는 무비자죠. 인천공항에서 내려가지고 김포공항 가서 비행기 갈아타고 제주도 가려면 입국 절차 밟아야죠. 시간 걸리죠. 돈 들지요. 인천공항에서 갈아타고 바로 제주도로 가면 훨씬 시간이 짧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게 제주도 관광 활성화에 훨씬 더 도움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뻔한 사실을 국민들을 상대로 언론 환경이 자신들에게 유리하다는 이유로 그렇게 거짓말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방선거 정말로 중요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자주 드리는데, 정치는 국민을 대리하는 것이지 정치인들끼리 모여서 국민을 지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선거는 국민의 주권과 국민의 세금을 대신 국민을 위해서 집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의 충직한 일꾼이라야 하고 국민의 세금과 권한을 제대로 행사할 유능한 일꾼이라야 합니다. 맞습니까? 아니 그런데 내 친구의 아는 사람의 아빠 동생이 국회의원 되고 시장 됐다는 게 나의 삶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부정부패 같이 해먹자 그런 겁니까? 그런 게 아니라면 연고보다는 실력이다. 연고보다는 유능함이다. 연고보다는 충직함이다. 연고보다는 역량 큰 일꾼이 필요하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권한과 예산을 맡길 큰 머슴 일꾼이 만약에 여러분이 맡긴 권한과 예산으로 자기 배를 채우면서 여러분의 등을 치는 등골을 빼먹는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뽑겠습니까, 여러분?